안녕하세요. 정채관 교수와 함께하는 신나는 영어 산책 정채관입니다. 네, 이번 주는 <laughs> 영어 아동 개발과 영어 교육 최고 전문가, 국내 최고 전문가, 국제까지는 좀 <laughs> 부담스럽고 경희대학교 이상민 교수님을 모시고 정말 보석 같은 얘기를 들어보려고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경희대학교 이상민입니다. 너무 거창한 소개를 해주셔서 <laughs> 벌써 부담이 백 배인데요.
<laughs> 네. 그리고 고려사이버대 정영옥 교수님 모셨습니다. <laughs> 오늘 첫 번째 주제는 이게 정말 화두였는데 자기주도 학습,
네, 안녕하세요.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실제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리고 이게 잘 안 되는 아이들한테는 좀 어떻게 도움을 주면 좋을지 교수님께 좀 고견을 듣고 싶습니다.
근데 사실 자기주도 학습은 계속 굉장히 중요했잖아요.
네.
그런데 작년부터 이제 COVID 생기면서 아이들이 그동안 이제 manage를 해주던 학교, 학원 이런 게 다 무너지니까 자기주도적 학습이 안 되는 아이들은 그냥 한 방에 날아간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요.
음, 네.
사실 교육과정에도 계속 나와 있었거든요.
네, 맞아요.
있죠.
네.
예.
그런데 그냥 거의 뭐 나와 있는 건 나와 있는 거고 우리 애들은 열심히 학원 가는 거고 이렇게 해서 학교나 어, 가정에서 자기주도적 학습을 그렇게까지 신경을 쓰지 않고 있다가 이제 이게 안 되니까 큰일이 난 건 거예요.
그렇죠. <laughs> 예. 음. 그러니까요. 예. 네. 그렇죠.
음,
제가 지금 신박한 초등생활이라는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예. 저도 들었어요.
네.
<laughs>
<laughs> 그, 그 네이버 오디오 클립을 하게 된 가장 큰 계기가
<laughs>
맞아요.
아이들이 자기주도적 학습이 무너지면 뭐 다른 걸 과목 이런 거 생각할 게 아니라 이게 펀더멘탈이 무너지는 거라서 어떻게 하면 이걸 조금 더 어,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공유하기 위해서 시작을 했거든요.
음, 음,
네.
사실은 지금 자기주도적 학습이 코비드뿐만이 아니라 이십일 세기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역량이기도 해요.
음, 맞아요.
맞아요.
왜냐하면 우리도 지금 평생 학습을 하지 않으면 빠른 세태에 따라가지를 못하고
네.
음.
평생 학습이 되려면은 자기가 어떤 공부가 지금 필요한지, 내가 뭐가 부족한지, 앞으로 뭐를 해야 되는지 이걸 다 진단하고 계획하고 실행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맞아요.
그게 결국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이라서 지금 아이들이 뭐 일, 이 년 코비드뿐만이 아니라 길게 봤을 때도 너무 중요한 핵심 역량이 된 거죠.
저연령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럼요. 네, 맞습니다.
어른들조차도 뭔가를 하기로 계획하고 난 다음에 한 달 이상 지속하면 스스로가 칭찬할 만하다고 하는데, 특히나 어린아이들, 게다가 학교를 작년에 못 갔을 경우에는 심지어 일 년이 지난 후에 연필을 손에 쥐려고 하지 않을 정도거든요.
음, 음. 어, 네, 네.
그런 아이들에게 뭔가를 하기를 계속 기대하는 것 자체가 힘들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어떤 방향을 제시해주는, 오늘 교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래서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자기주도적 생활이 안 된 아이들은 학습은 더 안 되는 거죠.
더 안 되는 거죠.
네, 그게 지금은 해줘야지라고 하는데
음, 네.
네.
자기주도적 학습 전공자인 이제 교수님들이나 학자들 이렇게 전문가 얘기를 들어보면 아이가 말귀를 알아들을 때부터 자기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거를 계속 시켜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네.
네가 밥 먹은 그 그릇은 싱크대에 넣어.
음,
이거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아, 그렇죠. 저희는 이제 쟁반에다 밥을 담아서 주는데 밥 먹고 나면 제가 이제 직접 식-, 갖다 놔요.
네.
우리 애들이 보고 따라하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네네, 맞아요. 처음부터 그렇게 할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그 시점부터 다 시켜야 되는 거래요.
음,
그래야지 이제 가-, 자기 주도적 학습도 자기가 이제 공부도 생활의 한 일환으로 이제 하게 되는 건데, 만약에 지금까지 안 했다, 큰일 났다, 이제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네. 음.
네.
야, 이제부터 그러면 자기 주도를 시켜야지. 엄마가 완전히 손을 뗄 테니 네가 네 공부를 알아서 하시오.
네.
이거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자기 주도적 학습을 하기 위해서는 준비 단계가 필요하거든요.
어.
보통 여러 단계로 보는데 준비 단계가 있고 계획 단계가 있고 실행 단계가 있고 성찰 단계가 있고 이렇게 네 가지 단계로 봐요.
네.
음,
근데 준비 단계를 체크를 해봐서 준비가 안 된 아이들을 그냥 던져놨다고 되는 게 아니라 그때서부터는 자기 주도를 시키기 위해서 엄마가 또 그걸 또 도와줘야 돼요. 요런 걸 해보렴 하고 네 방은 네가 치우렴 아니면 뭐 한 시간 혼자 공부해보렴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예. 음.
그래서 처음부터 조금씩 이제 훈련을 시켜야 되는데, 그쵸.
잔 거부터. 네.
준비가 되어 있는지 봐야 되는데 그 준비 단계에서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일단 혼자 학습을 하는 것만 생각을 했, 했을 때요.
음.
문해력이 만일 굉장히 떨어지면 혼자 공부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요.
네, 그렇죠.
학교 숙제를 보시면 이미 인터넷에서 뭘 찾아가지고 발표를 하거나 이걸 뭐 만들어야 되는 일이 많아요.
네, 맞아요. 음.
아, 그래요?
네네.
네, 많아요. 예, 뭘 이걸
아,
과제.
찾아오시오 하는 것들.
네네.
네.
저 애가 아직 학교를 안 가가지고.
네, 아, 그런.
<laughs>
그 다음 다른 게 하나가 컴퓨터 활용 능력인 거예요. 정보를 찾아, 찾아서 이거를 자기가, 어, 자기 말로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이런 기본적인 능력이 되어야지 자기주도적 학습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그게 초등학교 숙제로 나와요?
네, 그런 거 나와요.
기본 과제예요.
네, 기본 과제예요.
그래서 좀 알아보세요 하면은 그 알아보는 것을 인터넷을 통해서 알아보는 것이 가장 쉽거나 광범위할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혼자 한번 찾아보세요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정말 인터넷의 바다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죠.
그쵸?
그 알아보세요는 엄마한테 물어보세요가 아닌가요?
그,
<laughs> 이러시면, 이러시면 곤란하신데. 이게 자기주도 학습을 된지 안 되는지 준비 단계를 체크하는
음,
아,
체크리스트 중에 제, 제가, 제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걸 뽑아온 거거든요. 그래서 보면 평생 공부할 것이다. 배우는 것이 즐겁다. 배우고 싶은 게 많다. 뭘 그리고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알 것 같다. 그 다음에 공부가 좀 어려워도 나는 할 수 있다. 그리고 내가 혼자 공부할 수, 스스로 공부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내 공부는 내가 책임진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내가 지금 공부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 아니면 아닌지 그거를 자기가 본인이 스스로 안다.
음,
이거가 안 되면 자기주도 학습이 되게 어렵다고 지금 나와 있거든요. 보통.
초등학교 삼 학년 열 살인데 제가 나이가 오,
열 살.
열 살.
야, 내가 오십, 오십인데 다 아닌데.
네네.
다 아니죠?
<laughs>
공부할 때 사실 공부가 되게 재밌어서 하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많지는 않죠.
그러니까요.
공부가 그렇게 재밌지 않다고 생각하지만 공부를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음.
목표의식이 되게 강한 거거든요.
아니면 돈 벌려고.
처음 이제 시작을 할 때는 아이가 한 번에 자기주도적 학습을 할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그 다음에 시작하는 게 이제 목표를 세우는 거죠.
네.
음.
목표를 세워라.
네, 목표를 근데 되게 잘 세워야 돼요. 목표를 세우는 이 전략이 있는데 우리가 목표 세울 때 가장 많이 쓰는 얘기가 스마트 목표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스마트 목표라는 게 목표가 스마트해야 된다는 얘기도 있지만 에스엠에이알티가 하나씩 목표는 이래야 한다라는 어떤 개념을 이제 주고 있는 건데 첫 번째 S가 specific이에요.
네. 어.
그래서 목표는 굉장히 구체적이라 해야 되는 거예요.
구체적이어야 된다.
그럼 구체적인 목표를 세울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요. 애들이 목표가 구체적이라 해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 잘 생각 못 할 수 있어요. 그렇게 구체적으로 세우다 보면은 이게 measurable, 측정 가능한 거예요.
네.
그래서 내가 이거를 목표를 달성을 했는지 하지 않았는지를 금세 알 수 있는 거죠.
네.
그리고 내가 얼만큼 해야 되는지도 이게 되게 measurable 한 거예요.
음.
그 다음에 되게 중요한 건데 두 개가 비슷해요. achievable하고 realistic이라고 하는데 이게 성취
음.
음.
가능하고 현실적인 목표라 해야 되는 거예요.
그쵸.
성취 가능하고 도달할 수 있는 현실적인 목표를 세워줄 수 있도록 자기 주도적 학습을 시킨답시고 엄마가 모든 걸 다 짜주면 그리고 모든 걸 개입하면 애가 거기서부터 이미 주도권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이거 조금 힘들 것 같은데 우리 좀 쉽게 해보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
음.
음.
되는 거죠.
현실감을 넣어야겠네요.
그럼요.
게다가 아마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서는 어머님들이 주도권을 넘겨주는 것이 굉장히
음,
아,
불안해서
네.
그것도 있겠다.
옆집 아이랑 비교하면서 이거 너무 짧은 거 아니야 이렇게 개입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어머님들이 그런 불안감이 계속 남아있는 한 아이에게 이렇게 뭔가를 주도적으로 현실적인 무언가를 구체화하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컨트롤 싸움에서.
그렇죠. 그래서 제가 항상 얘가 이랬으니까 너도 이렇게 하라는 그거 저 제발 하시지 말라는 얘기를 해요.
아.
네, 네, 네.
그거 근데 마음으로 끊기가 쉽지가 않아요.
음.
불안해서. 아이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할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네, 힘들죠.
우리, 우리, 우리의 얘기가 나와서 교수님 그러면 어떻게 하셨어요? 어떻게?
저는 완전히 제 페이스 시켰어요.
아, 완전히요?
예, 제 페이스라는 게 엄마들 뭐라고 얘기하는 거 거의 저는 페이스 안, 안
네. 아, 네.
음.
흔들리. 네, 그래서 완전히 아이만 이렇게 보고 이렇게 거의 저는 비교하지 않아요.
자기주도 학습은 하셨?
자기주도 뭐 자, 그 자기 공부 지가 해야지. <laughs> 어쩌겠어요. 저는 어릴 때부터 너무 자기 주도로 키웠더니 그다음 제 말이 안 먹히는 그런 좀 그건 있어요.
아,
예.
오히려, 네. 음.
왜냐하면은 나는 이렇게 이렇게 가려고 생각을 하는데 내가 어, 짜놓은 패스는 이건데 왜 엄마는 이렇게 얘기를 하냐 그러면 그 얘기를 제가 설득을 해야 돼요.
네.
세상을 좀 더 살아본 사람 입장에서 보자면 이런 식으로.
꼰대인데, 꼰대인데, 그거.
네. 그, 어, 근데, 근데 그래서 어,
그쵸?
음, 음.
예.
어느 정도 이제 intervention은 있는데 개입은 하는데 개입하는 방법의 이제 문제일 수도 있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엄마가 생각, 갖고 있는 생각을 얘기를 할 때 이게 자기가 듣기에는 이게 합리적이다라고 애가 받아들이나요?
네. 그런 경우도 있고요.
네.
얘 들어보니 엄마 말이 맞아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반반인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내가 트라이얼로 한, 한 달만 해볼게 뭐 이런 식은 있어요.
네. 어. 예.
네.
음, 적절한 타협점을 찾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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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게 그게 굉장히 관건일 것 같아요. 아이가 스스로 하겠다. 근데 하다가 잘못될 수도 있고, 근데 그때 부모님께서 그것 봐라 라고 했을 때 굉장히 상처를 받을 수도 있기
네,
그
때문에 적절한 어떤 가이드라인이 좀 제시가
네, 네. 그럼요. 네, 네.
무, 무조건적인 자기주도는 아니네요.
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주도라는 게 그냥 어느 날부터 아 이거 자기주도가 안 돼서 큰일 났다 생각해서 그냥 던져놓으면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어.
음, 그건 방임 방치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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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자기주도를 할 수 있게끔 가이드를 줘야 되는 거고,
네.
네.
음,
자기주도가 완전히 됐다 그러면 완전히 빠져도 되는 거죠. 그때부터 이제 엄마의 편한 생활이 이제 시작이 되는 건데, 자기 주도로 한다고 해서 모든 방향에 맞는 건 또 아니거든요.
시작되는 걸. <laughs> 네.
음,
학습뿐만이 아니라 인생을 자기 주도로 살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음.
그랬을 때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엄마가 남처럼 살 수는 없어요. 그리고
음,
그렇죠. 예.
엄마가 아무래도 살아온 경험도 있고 하니까 어느 정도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런데 그런 거를 조언으로 할 것인지 이제 아니면 뭐 야단을 칠 건지 뭐 이런 정, 거 가지고 어떤 태도나 가치관 같은 게 달라지는 거죠.
음,
그러니까 얘기를 듣고 보니까 처음에 그냥 저는 자기주도 학습이라 그래서 뭐 애가 그냥 독립적으로 알아서 그냥 뭐 이렇게 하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 처음부터 그럴 수는 없는 거고 일상생활에서 작은 거부터 하나씩 하나씩 해가면서 그러니까 학습적으로도 약간 확장시키는, 그리고 이제 그게 생활화가 되면 한 독립적 인간으로서 자기가
음, 그쵸. 그렇죠.
음, 네.
인생을 살던 공부를 하던 이제 해나갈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 이게 가- 자기주도적을 보면 예상치 않게 오, 이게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에 영향을 미쳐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부모와의 관계가
네.
음,
있고요.
음.
정서적인 거예요.
음,
아이가 정서적으로 너무 불안하고 우울한 아이들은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이 떨어져요. 왜냐하면 자기 자신감이 없기 때문에 내가 혼자 자기 주도로 뭘 하는 게 두려운 거예요.
음.
그래서 이런 많은 것들이 사실은 그 복합적으로 작용을 해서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이나 자기주도적 학습, 그러니까 생활 능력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보시면은 자기주도로 뭘 할 수 있는 애들이 훨씬 더 자신감이 있고 자기 효능감이 높아요.
저도 어렸을 때도 그런 말을 계속 들었어가지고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늘 제가 제 걱정을 했어요.
음.
난 나중에 뭐가 될까 막 이런 생각부터 해서 아, 아니 이제 걱정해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오, 네. 결과적으로 저는 좋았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음, 네. 기본적으로는 어렸을 때 뭐 부모님들께서 케어하는 부분들이 그런 방향으로 이미 이렇게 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
네. 음,
뭐 그게 좋은 경우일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 그 상황에 처해 있는 아이가 오히려 나는 왜 관심이 없지라고 하면서 또 다른 방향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정말 케이스별로 다를 수가 있는데, 학교를 가기 전에 특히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는 집에서 아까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부모님과의 어떤 관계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부분들이 친구들과의 관계, 선생님과의 관계, 그래서 자기가 무엇을 해, 해낼 것인가에 대한 그런 생각들을 크게 잡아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저는 교수님 말씀이 방점을 찍었다고 생각하는데 일단 case by case 맞아요.
네.
아이들마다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준비도도 다르고 다 다른 거 하나 있고, 이게 맞는지 저게 맞는지 사실 부모 교육, 어, 이런 데 나오는 게 되게 부담스러운 이유 중에
음.
네.
하나가 답이 없잖아요.
네, 맞아요.
답이 없어요.
또 이게 결국은 모든 게 균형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게 방임이 될 수도 있고 이게 너무 과도한 개입이 될 수도 있는데 그 사이에 적절점을 찾아가는 게 중요하고, 어, 부모님들이 해야, 하셔야 될 일이 아닌가 싶어요.
음. 그럼 결과적으로는 관찰하는 거, 우리 아이가 정말 무엇을 잘하는지, 어, 저 부분은 조금 지금 힘들지 않을까?
중요하죠. 네.
아, 이 나이 때는 조금 어려우면 조금 더 자라서 해볼까?
음,
이런 것들을 결정하는 것들이 부모님한테 굉장히 큰 숙제이지 않을까 싶어요.
맞아요. 네.
집에서 아이들을 주의 깊게 관찰하는, 그럼으로 해서 이제 아이들이 어떻게 성장을 할 것인가에 관한 큰 어떤 방향을 좀 제시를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아니 그래서 뭐 어쨌든 또 부모의 성향도 있어서 뭐 하라 그러면 또 제대로 못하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솔직히 얘기하면.
음, 네네.
아까 관련 책도 쓰셨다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떤 책인지 좀 소개 좀 부탁드리고, 집에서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이 좀 참고해야 될 것들이 혹시 있으면.
네. 제 책은 그 온라인 수업 시대, 아, 수업 시대에 이제 우리 아이 성적 오르는 법이라고 했는데, 사실 그게, 그거 사실, 아니, 그거는 그 안에는, 어, 이십일 세기의 아이들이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 펀더멘탈로 갖고 있어야 되는 역량들이 있잖아요.
네. 네. 어, 예. 좋네요. <laughs> 네.
아까
음, 예, 예.
음,
말씀드린 대로 뭐 정보를 찾는 역량이라든지 그런 게 다 media literacy니까 그런 거나 아니면 자기주도적 학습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예시 같은 걸 써서 출판을 했고요.
네네네. 네네네네.
그 다음에 보면 네이버 오디오 클립이나 아니면 네이버나 아니면 구글 같은 데도 워낙 정보가 많아요.
네네.
음,
자기주도 학습을 어떻게 해라, 어떻게 해라. 이제 결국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학부모님들이 결정을 하시는 거긴 한데, 그래도 이제 전문가들이나 많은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 이런 케이스 저런 케이스 있다는 걸 조금 더 많이 아시면
네.
음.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되실 수는 있죠.
저도 오늘부터 집에 가서 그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애들이 물 갖다 달라고 그러면 네가 갖다 먹어 이렇게. 분명히 그거는 선을 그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갖다 주더라고요. 그래서 어, 하나씩 하나씩 고쳐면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자기가 한 것에 먹은 것에 대한 건 뒤처리는 자기가 해야 된다는 생각을 심어주면 좋지 않을까. 장시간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자세한 내용 또 나중에 한번 다시 자리를 마련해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